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렇게 딱딱하게 말랐습니다. 하루 정도 마르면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이걸로 이제 유리를 닦고 청소를 하겠습니다. 정말로 효과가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저씨TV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유리나 거울, 물때 제거용 비누를 만들 겁니다. 일명 물때 비누라는 건데요. 가정에서 거울에 있는 물때나 뭐 유리에 있는 물때 정말 지우기가 어렵잖아요. 오늘 이 공개하는 이 물때 비누를 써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거 정말로 효과가 좋거든요. 제가 시설관리 15년 노하우 중에 요걸 정말 아끼는 아이템인데 오늘 방출하겠습니다. 물때 비누를 만들기 위해서는 보통 구연산 필요하고요. 이거는 뭐 마트나 뭐 다이소 같은 데 보면은 3,000원 주고 샀거든요. 구연산 필요하고요. 치약 필요합니다. 구연산과 치약 필요하고요. 구연산과 치약은 비율이 이거 3에 이게 1입니다. 1대 3의 비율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부으시면 됩니다. 치약은 제가 대충 이거에 한 3분의 1 정도 보시면 돼요. 만드는 거 끝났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부실부실부실 쏟아지잖아요. 이거 비누를 만들 수가 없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근데 조금 있어 보겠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얘가 굳어요. 벌써 굳잖아요. 벌써 굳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굳었어요. 굳고 있어요. 굳고. 자, 비누를 유리 같은 거를 밀고 닦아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평평해야 돼요. 뭐 모양은 편하실 대로 만들면 됩니다. 뭐 네모도 되고 세모도 되고 둥그렇게도 되고. 그런데 저는 이렇게 손을 잡고 거울을 닦아야 되기 때문에 모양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놓고 30분 후에 와서 보면 딱딱하게 굳어 있을 것이고요. 이거를 제대로 쓰려면은 하루 정도를 굳혀 놓으면은 이제 딱딱한 비누가 됩니다. 지금 하루를 놔둔 거거든요. 하루를 놔뒀으면 이렇게 딱딱하게 변합니다. 이걸로 이제 유리를 닦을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
이 유리 지금 엄청나게 많이 물때가 끼어있는 유리거든요. 이 유리를 아까 그 물때 비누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야, 이거 좀 심한데요? 이거 다 못 닦겠는데 일부만 좀 닦아 보겠습니다. 지금 물때 비누로 다 닦는 게 아니고 이 부위에서 이 부위까지만 다 닦는 게 아니고 이 부위에서 이 부위까지만 닦았거든요. 이제 한번 샤워기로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보십니까? 이렇게 해서 이 부위가 지금 청소한 부위고요. 이 부위가 청소 안 한 부위고, 보시죠? 이 정도. 그래서 이 부위가 좀 청소가 된 부위고, 여기는 청소가 안 된 부위고, 여기도 청소가 안 된 부위고. 다 닦으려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서 요 부위만 이렇게 닦았어요. 요 부위만. 좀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완벽하게 제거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이거와 이 정도의 차이는 구별이 되죠. 이런 모양 뭐 편하실 대로 좋은 모양 만들어서 쓰시면 되고요. 편하실 대로 이거 말려 놓으셨다가 다음에 또 쓰셔도 되고요. 물때비누 이런 가정에서 만들어 보시고요. 쓰셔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아저씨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하겠습니다. 이상 아저씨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